더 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드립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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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의 고백과 같이 주를 향한 어, 갈급한 마음, 그 갈망이 항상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우리 삶 속에 사라지지 않게 하시고 항상 주님을 우리 앞에 모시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상고할 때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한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감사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아멘. 어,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어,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우리로 향해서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십사 절에 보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탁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가장 선한 것, 좋은 것, 가장 귀중한 것이거든요. 바로 구원의 소식입니다. 근데 밑에 읽지 않았습니다만 일 장 마지막에 보면 어, 사도 바울을 버린 사람들도 있고요. 사도 바울을 따라온 사람들도 있어요. 이름도 기억되어 있습니다. 부겔로와 허모게네, 아시아에서 사도 바울을 버렸고요. 근데 반대로 오네시보로라는 사람은 어, 사도 바울이 감옥에 사슬에 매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주 찾아와 격려하고 하나님 나라 그 복음을 위해서 힘썼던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디에 서야 될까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음 전하는 일을 사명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바로 전자가 아니라 후자 오네시보로처럼 서로 격려하고 또 함께 와서 또 어, 보듬어주고 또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목회자나 뭐 선교사 아니면 부름받은 사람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직분 있는 사람들만 하나님 나라 복음, 즉 성령께서 부탁하신 아름다운 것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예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저 여러분 모두가 다 그 구원의 복음, 구원의 소식을 전달해야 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어, 디모데 전서 일 장에 보게 되면 십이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나를 충성되이 여겼다 그랬거든요. 어, 저 충성된 사람입니다. 그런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이 아니라 너무 자격 없는 사람인데, 아무것도 주님 앞에 내놓을 것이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충성되이 여겨졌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직분을 주셨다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 여러분은 모두 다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기시는구나. 이것이 먼저고요. 그 다음에 주님께서 주신 그 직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성령 안에서 거듭났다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셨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충성되이 여겨주셨다면 이제는 성령께서 부탁하신 아름다운 것, 복음의 소식을 전하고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 절부터 육 절 읽기 전에 칠 절을 먼저 보시는 게 좋아요. 자, 보세요. 칠 절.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세 가지 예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 두 번째는 경계하는 사람이 나와 있고, 세 번째는 수고하는 농부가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부탁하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예가 적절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여기 써놓은 것이죠. 이 세 가지를 잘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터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어디에 있든지 먼저 아름다운 소식, 구원 소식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이미 있다면 하나님께서 총명, 뭐 다른 말로 인사이트, 통찰력이 되겠죠. 아니면 understanding, 왜 복음을 전하라 하셨을까? 라고 하시면서 주께서 그 다음에 우리 가운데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를 잠깐만 들게요. 좋은 병사, 어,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없다. 저도 군생활 해봤는데 어, 군대 가면 군대에서 이루어진 시스템 안에서 스케줄로 따라가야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만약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길 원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충성되이 여겨 부르신 것에 따라서 복음 증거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 즉 구원의 소식을 전하고자 하는 그런 사명과 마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다면 어디서든지 적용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경기하는 자, 경기를 한다는 것은 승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경기 나가기 전에 그 룰이 무엇인지 배우지 않고 자신의 그 몸을 트레이닝하거나 식단을 조절하거나 이 모든 것들을 잘 해야겠죠. 그래야 나중에 경기에 임할 때 그 룰에 따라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세 번째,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그랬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뿌리고 내일 거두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분명히 뿌리면 그 뿌린 씨앗이 자라죠. 뿌리고 물도 주고 가꾸고 마음을 다하다 보면 그 씨앗에서 새싹이 나고 또 줄기가 나고 이파리가 나고 꽃이 피고 열매 맺기까지 정말 수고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아름다운, 부탁하신 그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을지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어, 주님께 지혜를 구하는 거죠. 총명을 구하는 거죠. 하나님, 나를 오늘 사용해 주셔서 내가 있는 그 자리가 복음 전할 수 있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어떻게 지혜롭게 효과적으로 주의 말씀을 나눌 수 있는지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내가 말하는 것을 잘 생각해봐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신다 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어, 우리의 삶에 정말 그리스도가 친히 주인 되어 주셔서 가는 곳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옷 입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 것을 증거하고 그 안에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정말 선교적인 삶, missional life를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쁜 하루하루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마지막 때에 지혜롭게 사는 것인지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아름다운 것, 구원의 소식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은혜 가운데 강하기 원하고, 그리고 어, 충성되지 못한 사람인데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의 어, 소망이 무엇인지를 오늘 분명히 알았다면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맞는 것인지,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효과적인 것인지 생각해보고 하나님 우리에게 총명 주시기를 간절히 함께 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 정말 어, 불충한 존재입니다.
충성되지 못한 저한테
우리가 언제 주님 앞에 신실한 적이 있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눌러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충성되게 아버지 하나님 여겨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죄짓고 범죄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말씀 불순종하고 있는 정말 어느 것 하나 주님께 드릴 만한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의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 저의 삶을 주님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죠.
아버지 하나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버지 사랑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마음을 부어주셔서 아버지 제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 저에게 떠오르던 아버지 하나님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아버지 하나님 마음으로 사랑하고 아버지 또한 마음을 다해서 아버지 하나님 섬길 수 있는 아버지 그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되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우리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주셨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 이곳에 감사하며 가는 곳마다 하나님, 어, 주의 말씀, 그 아름다운 소식, 구원의 복음을 함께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먼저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은혜 가운데 충분히 머물기를 원하고, 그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기를 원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내 삶에, 내 삶의 자리에서 내가 어, 얽매이지 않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입술에 아버지 하나님 어, 주님께서 주신 아버지 총명의 말, 아버지 하나님 지혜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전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이 아버지 주님 앞에 사랑의 가루로 아버지 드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는 참 아버지 하나님 불우한 자입니다. 아버지 그런 저를 통해서 하나님 사용하실 아버지 예를 신들이 약속하신 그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특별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어찌 면류관을 얻겠습니까?
아버지 오늘 제가 한 삶 가운데 누구를 만납니까?
주님, 주 안에서 우리가 어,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들을 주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 도와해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함께 아버지 노래하는 아버지 우리 신동희 권사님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권사님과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어, 찬양하는 노래할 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악기가 아버지 더욱더 튼튼해져 갈 수 있도록 든든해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우리 권사님 천식이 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찬양의 귀한 악기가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아버지 주님 찬양하는데 아버지 전 인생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수고하는 농부가 아버지 얼마나 많은 씨앗을 뿌리고 애쓰고 아버지 또 열매 맺기까지 인내하는지 모릅니다. 주님, 우리 삶에 이런 농부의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주신 말씀을 또 상고하고 또 한번 기억하면서 아버지 주께서 더 범사에 내게 좋은 것, 아버지 통찰력과 총명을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와의 교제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서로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서로 아버지 나눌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어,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순간 아버지 그 만남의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서 아버지 그 시간 시간을 주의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나라와 주의 권세 아버지 이지 임했사오니 주의 말씀하심으로 따라서 믿음으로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어, 제 많은 제가 아버지 하나님 지혜로운 말씀, 아버지 총명의 말씀, 아버지 그 복음을 들고 아버지 충성되이 여겨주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사랑에 의지해서 나아갑니다.
복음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해 주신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찬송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한 번도 주 앞에 신실하게 선 적이 없는 것처럼 부끄러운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래도 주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충성되이 여겨주신다고 말씀하시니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하고 그 말씀에 힘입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아름다운 것, 그 구원의 복음의 소식을 함께 담대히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좋은 병사로 부르시고 또 경계하는 자로 부르시고 또 수고하는 농부로 부르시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정말 어, 애쓰며 힘쓰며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정말 범사에 그 복된 소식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총명과 이해와 또 어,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증거하는 데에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옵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함께 반응하며 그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삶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친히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찬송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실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